알리 S급 세일 행사를 맞이하여 1년 넘게 내돈내산 리뷰어로서 활동하면서 경험해봤던 알리 제품들 중에서 만족스럽게 사용 중인 생활용품들을 엄선해보았습니다. 영상 정보 및 고정 댓글에 이번 세일 행사를 통해 제공하는 쿠폰 할인과 카드 할인, 그리고 영상 게시일 현재 최저가인 제품 링크들을 정리해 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추천해드릴 제품은 최강의 가성비로 한국 제품들을 씹어먹고 있는 샤오신패드 12.7 프로 2025 버전입니다. 샤오신패드의 최대 장점은 UHD의 해상도와 144Hz의 주사율을 지원하는 12.7인치의 디스플레이인데요. 덕분에 부드러운 스크롤로 웹서핑이나 웹툰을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넷플릭스, 유튜브 등을 통해 고화질의 영상을 보기에 아주 최적화된 태블릿이라 할 수 있습니다. 3D 마크나 긱벤치를 통해 객관적인 성능을 측정해 보았을 때에도 최근에 출시된 갤럭시 탭 S10 FE와 비슷한 성능을 보여줄 만큼 도무지 가격과 어울리지 않는 성능을 보여준 놀라운 태블릿입니다. 가격이 저렴한 중국 내수롬을 구입한 후 한글화 또는 글로벌롬으로 변환하는 패치만 해주면 사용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 만큼 중국어 걱정하지 말고 편히 구입하셔도 될 것 같아요. 펜, 액정보호 필름, 케이스 등 샤오신패드 전용 액세서리들도 알리를 통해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으니 달아드린 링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50불이 넘는 가격으로 구입할 경우 통관 과정에서 10%의 부가가치세를 더 부담해야 하는데 이번 세일을 잘 이용하면 140불 정도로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 저렴하게 태블릿 PC를 장만할 수 있는 기회라 할 수 있겠네요. 샤오신패드를 150불 아래로 사기 위해서 어떻게 할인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별도 영상을 통해 안내해드릴 예정이니 샤오신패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해당 영상을 참고하셔서 알뜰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가성비가 아주 뛰어난 휴대용 모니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용 중인 것은 지서스의 15.4인치 모델의 터치 버전인데요. 이렇게 핸드폰과 연결할 경우에는 덱스 모드로 사용할 수 있는데 마치 듀얼 모니터처럼 핸드폰과 모니터의 화면을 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터치가 지원되기 때문에 이렇게 모니터를 따로 조작할 수도 있고요.
가성비 넘치는 알리 제품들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채널, 알리 잘 알려주는 남자 알잘남입니다.
모니터에 스피커가 달려 있어서 별도로 영상 보는 용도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사용 중인데요.
노트북과 연결하면 듀얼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주로 닌텐도 스위치와 연결하여 게임을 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하는데요. 본체의 화면은 너무 작고 TV와 연결하기엔 부담스럽다고 한다면 지서스 모니터와 연결하여 책상에 앉아 게임을 즐기기 딱 좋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 이 지서스 휴대용 모니터는 터치 버전 기준으로 평소 9만원 정도에 구입 가능한데요. 이번 행사를 통해 2만원가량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는 JONR 물걸레 청소기입니다. 이 청소기를 사용하면서 만족하고 있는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먼지 흡입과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해준다는 점입니다. 기존에 두 번에 나눠서 해야 했던 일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서 시간을 크게 절약할 수 있더라고요. 만족스러운 점 또 하나는 바로 물걸레를 자동으로 세척해주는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알아서 물걸레를 빨아주니까 햇볕에 잘 말려주는 것만 신경 쓰면 되기 때문에 무척 편리합니다. 오토 무빙 기능이 있어 노약자분들도 힘 안 들이고 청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물통을 채우고 오수통을 비우는 것만 잘 해준다면 청소가 정말 간편해집니다. 평소 13만원 내외의 제품인데 쿠폰과 카드 할인을 잘 받을 경우 10만원 내외로 사는 것도 가능해 보이네요. 비교적 고가의 제품인 만큼 이번 세일 행사를 통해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아직도 안 사셨나요? 제가 이렇게 추천 영상을 올릴 때마다 꼭 추천드리고 있는 제품, 바로 이 차이슨 헤어드라이기입니다. 일반 헤어드라이기의 바람보다 2배 가까이 강한 바람을 내뿜기 때문에 바쁜 아침 머리를 말릴 때 일반 드라이기보다 훨씬 수월하고요. 1년 넘는 기간 동안 저희 가족들이 매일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잘 사용하고 있는 만큼 내구성도 믿을 만한 제품입니다. 저처럼 액세서리가 포함된 풀 세트을 구입하실 경우에는 에어랩 못지않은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는데요. 다이슨을 아직 구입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저렴한 가격으로 다이슨 못지않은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이 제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액세서리 풀 세트 기준으로 평소 45불 내외 약 6만원 정도의 가격으로 구매 가능한데 이번 행사를 통해 10불 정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리에서 팔고 있는 대부분의 차량용 청소기는 빨아들이는 흡입력이 생각보다 약해서 실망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흡입력에 있어서 이 청소기는 집안 청소용으로 사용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자동차 시트나 바닥에 있는 먼지를 청소하기 용이하도록 다양한 액세서리가 함께 제공된다는 점도 좋고요. 마키다, 디월트 등의 제품과 배터리가 호환되기 때문에 이러한 종류의 제품을 사용 중이시라면 배터리를 공유할 수 있어서 효율적입니다. 4000mAh 배터리 기준으로 풀 충전 시 6분 이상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자동차 한 대 청소하는 데에는 문제 없더라고요. 자동차에 보관하기 다소 큰 사이즈라는 게 아쉬운 점이지만 트렁크 공간이 여유 있는 분이시라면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배터리 포함 구입 시 평소 40불 정도에 구매 가능한데 이번 세일을 통해 평소보다 만원 이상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이번에는 자동차에 보관하기 용이한 사이즈로 나온 차량용 청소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흡입력은 앞서 소개해드렸던 청소기 대비 부족하지만 이 청소기가 좋은 점은 air blower 기능까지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동차를 청소할 때 먼지를 흡입하는 것뿐만 아니라 때로는 air blower 기능이 필요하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큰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다고 이 제품의 흡입력이 형편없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차량용 청소기 보관의 용이성을 중시하는 분께서는 이 청소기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진짜 강점은 10,000원 내외에 구입할 수 있는 극강의 가성비에 있는데요. 배터리 제외한 가격이긴 하지만 이 제품 역시 마키다 배터리들과 호환이 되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분들께서는 부담 없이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침구 속에 얼마나 많은 먼지가 들어있는지 모르셨죠? 이 제품 사셔서 침구 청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경악하실 거예요. 저도 매트리스 커버와 베개 청소를 해보고 너무 많은 먼지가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단순 먼지가 아니라 알레르기성 비염을 유발시키는 주요 원인인 집먼지 진드기일 수도 있다는 사실. 구입 이후 수시로 침구 청소를 하고 있는데 잔 진동을 일으켜 먼지와 진드기를 분리시킨 후 흡입하기 때문에 청소할 때마다 차오르는 먼지통을 보면 만족스럽더라고요. 단순 청소뿐만 아니라 UV 램프와 따뜻한 바람을 통해 집먼지 진드기의 번식을 막아주기 때문에 일반 청소기와는 확실히 차별화됩니다. 평소 약 8만원 정도의 가격에 구입이 가능한데 이번 세일을 통해 10,000원 이상 저렴하게 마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에 하나 있으면 정말 든든한 wx242 전동 드라이버입니다. 1단에서 max까지 총 8단계에 걸쳐 토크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밀한 작업부터 큰 힘이 필요한 작업까지 다양하게 수행 가능하고요. 30개에 달하는 다양한 비트를 제공하여 십자, 일자, 육각 렌치 등 다양한 모양의 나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두운 곳에서 작업 가능하도록 LED 등이 달려있다는 것도 매력적이고요. C타입의 충전식인데 배터리 소모가 크지 않아서 max 상태에서 장시간 사용하지 않는 한 배터리 타임이 부족해서 사용 못하는 경우는 없을 것 같습니다. 두고두고 사용 가능한 제품인 만큼 하나씩 장만해 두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평소 약 4만원 정도의 가격이지만 이번 세일을 잘 이용하신다면 3만원 이내로 구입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역시 반복하여 추천드리고 있는 제품인데요. 1년 가까이 사용하면서 만족에 만족을 거듭하고 있는 모션 데스크입니다. 일단 튼튼한데요. 제가 올라가 앉아 있어도 높이 조절하는데 문제가 없을 정도로 모터 힘도 세고요. 이렇게 책상을 잡고 흔들어도 거의 흔들림 없을 정도로 전체적인 마감 상태가 양호합니다. 조립도 간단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수준이고요. 소중한 허리 건강을 위해 모션 데스크 하나씩 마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이런 전동 모션 데스크라고 하면 가격이 20만원부터 시작하는데 이번 세일 행사 때 쿠폰과 카드 할인을 잘 활용하신다면 10만원 아래로 구입 가능하실 겁니다. 여행할 때 필수품인 캐리어. 알리에서도 여러 종류의 캐리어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비교적 잘 알려져 있는 캐리어 전문 브랜드인 믹시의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믹시 캐리어의 가장 큰 특징은 핸들링이 부드럽다는 것입니다. 바퀴가 360도로 회전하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후 좌우 조정하기 매우 편해서 짐을 가득 채운 상태에서도 이동하는 데 문제가 없었고요. 제가 올라가도 문제없을 정도의 내구성을 지닌 데다 TSA 인증 점검장치, YKK 지퍼, 핸드폰 거치대 및 컵홀더 등 각종 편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공항에서 사용하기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20인치 기준으로 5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휴가를 앞두고 가성비 좋은 캐리어를 마련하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내돈내산 리뷰어로서 만족하며 사용 중인 알리생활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S급 세일에 구입하면 좋을 만한 캠핑용품이나 빔프로젝터는 별도 영상을 제작하여 올려드렸으니 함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알잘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